당장 행복하라. 당장, 당장, 당장. 뇌를 행복하게 만드는 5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헌법 제10조에 보면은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뇌를 행복하게 만드는 데는 첫 번째로 행복하자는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네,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권리이고 가치듯이 행복하자는 개인적인 의지가 있어야 됩니다. 모든 것은 시작은 좀 힘들죠. 마라톤 선수들도 처음에 시작하면은 인체가 적응이 안 돼가지고 한참은 아주 힘들고 아주 속도도 잘 내기가 어렵고 그렇지만은 그 고비를 극복하면은 인체가 전체 컨디션이 다시 살아나서 호흡도 조절이 되고 혈액순환 조절도 되고 그 다음에 모든 관절과 근육이 안정적으로 적응이 돼가지고 제대로 속도가 난다고 하죠. 행복하게 사는 데 있어서는 개인적으로 나도 행복하게 살 수 있어. 행복, 나도 행복해야 돼. 오늘도 행복하자, 행복하자 라는 개인의 생각과 의지가 첫 번째로 필요하죠. 왜냐하면 뇌에는 전전두엽이 있습니다. 전두엽은 주로 운동을 관장하지만은 전전두엽은 결정적인 생각을 결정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거기서 내가 행복하자라고 결정하면은 눈으로 보는 것도 행복한 게 보입니다. 듣는 것도 음악도 들으면 행복하게 들을 수가 있습니다. 만지는 것도 또 밥을 먹는 것도 맛있게 행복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사과 하나를 먹어도 행복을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예. 그리고 꽃향기를 보아도 행복하게 우리가 그 냄새를 맡을 수가 있어요. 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예. 그래서 행복하다라는 의지가 있으면은 신체적인 모든 예산도 행복할 수 있도록 온몸 전체의 시냅스가 이렇게 네트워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반대로 생각하면은 우울하면은 우울한 쪽으로 이것이 완전히 바뀝니다. 특히 행복하다라는 의지를 가지고 행복하게 보고 행복하게 듣고 행복한 일을 계획을 하면은 뇌에서는 시상하부라는 데에서 도파민이 공급이 됩니다. 호르몬이. 그리고 세로토닌도 공급이 됩니다. 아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인간이 행동을 하면 뇌에서는 보상 시스템에서 도파민과 세로토닌과 같은 여러 신경 전달 물질을 호르몬이 제공이 돼 가지고 그 일을 지속적으로 잘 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시작을 오늘 또 행복하게 해피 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good morning, 좋은 날. 그래서 오늘 또 행복하자라는 의지로 출발하면은 뇌는 아주 행복합니다. 두 번째는 이제 우리가 잠자는 걸 한 가지만 생각하는데 두 가지 수면을 취하자.
하나는 렘수면입니다. 눈동자만 움직이고 눈은 감고 온몸 전체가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모든 감각도 차단하는 겁니다. 시각도 차단하고 청각도 차단하고 촉각도 차단하고 미각도 모든 걸 외부 입력을 다 차단하고 오로지 눈동자만 굴리는 겁니다. 이때에 보통 이거를 이렇게 설명을 하죠. 우리가 은행에 보통 보면은 5시에 문을 닫는데 사실은 셔터는 4시 반에 셔터를 내리고 그 나머지 퇴근 시간까지는 그날 있었던 모든 것을 다 정리를 하고 깨끗이 정리를 하죠. 렘수면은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렘수면은 5분을 할 수도 있고 10분을 할 수도 있고 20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낮에 어떤 시간 관계없이 할 수도 있고 기본적으로 뇌는 수면 중에서도 한 4번 정도 이 렘 수면을 뇌가 그렇게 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의도적으로 하루 생활 중에 렘 수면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렘 수면을 통해 가지고 피곤을 금방 날려버리는 그런 것을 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반적인 수면은 7시간 수면을 취하자라는데 이 7시간 수면 때도 일단은 빛이 차단이 돼요. 완전히 빛이 최대한 빛이 차단될수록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소리도 차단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잠을 잘 때는 이게 베개를 베고 자는 거는 뒤에 이제 뇌동맥을 이렇게 딱 눌러주는데 거기에 보면은 송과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거기에서 멜라토닌이 공급이 돼 가지고 충분히 숙면할 수 있도록 뇌가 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 신경전달물질 호르몬을 공급해 가지고 잠을 잘 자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이 뇌는 잠을 자는 중에 그날 있었던 모든 것을 다 정리도 하고 생각도 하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숙면을 취하는 것은 뇌가 정말 쉬면서 오로지 뇌가 스스로 모든 것을 정리하고 컨디션을 조절하는 그런 것입니다. 낮에 깨어 있을 때는 외부 입력과 반응으로서 뇌가 작동하고 활동을 하지만은 이제 수면 중에는 오로지 뇌가 중심이 돼 가지고 모든 것을 정리하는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수면을 잘 취하면은 정말 우리가 뇌가 행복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활도 행복의 리듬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뇌는 새로운 정보를 입력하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우리가 하루 3번 밥을 먹고 간식도 먹는데 먹음으로 영양분을 섭취를 해가지고 건강을 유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배설을 합니다. 뇌도 새로운 지식을 항상 매일 이렇게 입력이 되면 그것을 자기 지식으로 만들기도 하고, 나중에 좋지 않는 거는 이제 또 이렇게 무시, 소멸을 시키기도 하고, 그것을 기억으로 만들기도 하고, 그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만들기도 하고, 뇌가 새로운 입력을 계속해서 입력이 되면은 그것을 창의적으로 만들어 나가는 작업을 뇌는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학교에 다녔을 때만 공부를 하는데 뇌는 공부를 의식이 있는 순간 계속 공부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린아이 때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뇌는 항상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면은 뉴런들이 바짝바짝바짝바짝 생기가 있고, 또 새로운 정보가 들어오면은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새로운 뉴런이 생기기도 하고, 기억하기 위해서 해마에서 또 새로운 시냅스가 형성이 됩니다. 그래서 뇌는 새로운 정보를 입력을 할 때에, 또 새로운 것을 구경할 때에, 새로운 경험을 할 때에 뇌는 참 행복합니다. 네 번째는 이제 뇌는 기분 좋은 상상을 하라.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면 뇌는 행복합니다. 우리가 보통 가끔 모이면은 뭐 첫사랑의 얘기를 할 때 사람들이 표정이 다 행복하더라고요. 어렸을 때 소풍 갔을 때, 또 수학여행 갔을 때, 여행 갔을 때, 이런 좋은, 기분 좋은 경험들을 다시 뇌 속에 상상하는 것. 그래서 뇌는 경험과 지식을 뇌 속에서 기억으로 만드는데, 좋은 상상은 좋은 기억을 만듭니다. 그럼 뇌가 행복해지죠. 반대로 그렇지 않으면 나쁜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뭐 복수심이라든지 또 그 상처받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은 착시도 일으킬 수도 있고, 환각에 빠질 수도 있고, 공상에 빠져가지고 망상에 젖어가지고 나쁜 뇌를 고통스럽게 하고 잠을 못 자게 하는 그런 건데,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면은 잠도 잘 잘 수도 있고 공부하는 것도 즐겁고 모든 생활을 이렇게 긍정적으로 했을 때에 뇌에서 도파민 공급이라든지 세로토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잘 이렇게 분비가 돼 가지고 우리의 뇌가 행복하고 또 뇌가 컨디션을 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상상하는 것도 뇌과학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면은 시각적인 상상, 좋은 그림도 생각을 해보고 좋은 여행 같은 것도 상상해보고, 청각적인 것도 좋은 음악, 또 좋은 목소리, 좋은 노래소리 이런 것들을 상상하면은 뇌는 참 행복합니다. 촉각도 마찬가지입니다. 후각도 마찬가지입니다.
후각은 우리가 도시에서는 많이 사용을 안 하는데 원래 자연에서 생활하면 후각이 발달하죠. 예, 안전을 위한 것도 있고 또 여러 가지 한 100개의 꽃의 향기만 상상할 수 있다면 그것도 뇌에 대단히 도움이 될 겁니다. 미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여러 음식에 대한 맛을 상상한다든지 또 여러 과일, 여러 가지 생선, 여러 가지 이런 미각을 상상하는 것도 뇌는 참 행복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기분 좋은 상상을 하는 것, 뭐 기분 좋은 상상은 우리의 감정을 무엇보다도 좋은 감정을 만들죠. 그래서 기분 좋은 상상, 우리가 생활 속에 시간을 내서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러 가지 과거에 있었던 기분 좋은 추억들, 또 앞으로 올 것을 설레이는 마음으로 내가 여행을 어디를 갈 텐데 그러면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면은 뇌 속에서는 그 시뮬레이션이라 그러죠. 그게 가상의 그 세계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만의 가상의 세계를 만들 수 있는 것도 기분 좋은 상상에서 기분 좋은 집을 지을 수도 있고 기분 좋은 사업체를 만들 수도 있고, 이건 정말 뇌를 행복하게 만드는 중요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명상 또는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명상이라는 것은 가능하면은 이제 복잡한 거 좀 잊어버리고 뇌의 생각과 경험과 지식들을 가능한 한 가라앉히는, 정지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뇌의 그 경험과 지식을 되새김질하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는 그보다 조금 더 생산적이죠. 그래서 기도는 자기가 살아오면서 지난 시간들을 긍정적으로 수용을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부모님 있어서 감사하고, 또 뭐 친구가 있어서 감사하고, 또 여러 가족들, 또 뭐 이런 여러 가지 내한테 좋은 직장이 있어서 감사하고, 또 여러 가지 과거에 있었던 거를 감사하는 것. 이거는 뇌가 참 행복하고 편하고 너무너무 좋죠. 그리고 그러면서 되돌아보면은 자기가 실수한 거, 부족한 거 이런 거는 이제 반성을 하죠. 그래서 이 뇌는 반성하는 기능은 전전두엽의 메타인지 영역이라고 있습니다. 브로드만 영역에서는 그게 46번인데, 그래서 이 반성을 하고 그 반성을 비추어서 이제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 비전을 설정하게 되죠. 대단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우리 인간의 뇌는 과거의 경험과 지식을 토대로 해가지고 우리 머릿속에서 공상, 기억, 망상, 상상, 환각, 착시 이런 것들을 하는데, 앞에 있었던 상상, 기분 좋은 것을 하면은 기분 좋은 공상, 기분 좋은 기억, 기분 좋은 상상 이런 것을 하면은 뇌가 그것을 창의적으로 하는데 우리 생활에, 내일 생활에 우리가 행동하는 모든 행동은 이 뇌에서 생각하고 기도하는 그 범위 안에서 예측을 하죠. 야구 선수가 직구를 이렇게 오면은 아, 저게 직구일 것이다 예측을 하고 막 방망이를 가지고 몸을 조절해 가지고 그걸 맞추기 위해서 최적화 이렇게 준비를 하죠. 근데 갑자기 이게 커브가 왔다. 그러면은 그 짧은 순간에 그 커브에 맞춰 가지고 자기가 수정을 하죠. 그러니까 비교 수정하는 겁니다. 뇌는 자기가 경험했던 것과 지식을 토대로 해가지고 현실에 들어오는 감각 입력과 비교를 해서 맞았을 때는 또 아주 기분이 좋죠. 예. 그리고 그것이 현실이 하고 자기가 예측했다가 틀렸을 때는 얼른 수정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가끔은 사람들이 이 예측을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습니다. 정신질환에도 있고 자폐증 같은 아이들은 예측을 하지 못하는 아이들에 속하는 것인데 사람들도 그런 게 있습니다. 무조건 무조건 이제 자기가 생각한 대로만 가는 사람. 예, 그럼 발전이 없죠. 자기가 예측해도 환경이 바뀌어지면은 적응하고 예측하고 현실과 비교해가지고 수정해 나가는 것이 발전에 하고 중요한 요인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그 지적인 생각이나 창의적인 이런 예측은 전두엽에서 많이 이루어지죠. 그런데 이제 동작이나 신체나 피아노를 친다, 그리고 바이올린을 한다. 그 순식간에 그 손 동작이 만들어지는 거는 주로 이제 소뇌에서 기술 같은 거는 이미 경험에 의해 가지고 그게 저장이 되어 있는데 뭐 거의 뭐 0.00초 안에서 예측해 가지고 열 손가락에 다 이렇게 연주를 하게 되고, 또 예를 들어서 모든 기술 같은 거는 다 경험과 지식의 예측으로 되죠. 그런데 문제가 갑작스럽게 문제가 왔을 때 뇌는 그것에 따라서 예측을 수정하는 거죠. 이런 뇌의 기본적인 기능이 있어가지고 뇌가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이 5가지, 행복하다라는 의지가 있을 때는 뇌가 훨씬 더 긍정적이고 안정적으로 예측을 할 수가 있죠. 또 두 가지 수면을 잘 이렇게 취하면은 또 뇌가 충분히 자신의 컨디션 작동 원리들을 재정비하게 되죠. 재정비하게도. 그리고 새로운 정보가 계속 들어가면은 뇌의 경험과 지식이 발달한 만큼 어떤 상황이라도 이제 예측하는 것이 훨씬 더 섬세해지고 훨씬 더 구체적으로 적절하게 예측 가능하죠. 그래서 기분 좋은 상상을 하는 것도 그렇고 또 기도를 하는 것도 그렇고, 그래서 뇌를 행복하게 하는 것은 인간이 자기 자신이 해야 되는 겁니다. 남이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뇌를 행복하게 하는 5가지 방법을 일상생활 속에서 잘 활용한다면 뇌도 행복하고 우리의 삶도 행복하고 행복할 뿐만 아니라 무한히 발전하죠. 그리고 무한히 에너지가 넘쳐나고 그리고 항상 밝게 행복하게 사는 비결이 뇌를 행복하게 하는 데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